우리 위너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실장입니다. 자, 위너스 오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너스 현재 장 마감이 된 상황이고, 자, 24.4%의 강력한 장대 양봉을 보여주면서 오늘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거래 대금이 무려 약 1,800억 정도가 터지는 어마어마한 수치를 기록을 해주면서 확실하게 지금 밑에서 매집 구간 이후에 확실하게 전 고점 돌파를 하면서 완벽한 저가권 매집, 자, 저가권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 지금 확실하게 지금 나타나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언제든지 이제 영상을 찍는다라는 거, 자, 마이크를 켜고 영상을 찍는다라는 거는 이 종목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자리, 자, 지금 현재 중요한 상황이고, 자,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찍는 거고, 자, 그 말은 뭐다? 이 종목을 공략할 수 있는 기회가 임박했거나 딱 지금이 기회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언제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종목이 어떠한 호재가 있는지, 앞으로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 그 다음에 이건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지금 신규 상장주에 가깝습니다. 자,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신규 상장주인데 어쨌든 지금 어느 정도는 그래도 밑에서 바닥 구간을 형성을 하고 강력한 장대 양봉이 떴기 때문에 여기에서 우리가 차트 분석, 자, 차트 분석은 왜 차트 분석이 중요하냐? 이 안에 세력들, 자, 세력들의 의도, 자, 세력들의 의도를 파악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차트이기 때문에 그래서 차트 분석이 중요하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따가 차트 분석까지 완벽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언제나 말씀드리지만은 저는 중간중간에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 제가 매일매일 드리고 있는 이 시초가 매매, 그 다음에 종가 매매 관련해가지고 제가 매일매일 관심 종목 찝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성과가 있는지, 어떠한 결과가 나오는지 이런 거 전부 다 라이브로 찍어가지고 제가 인증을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도 나도 종목을 좀 받아보고 싶다, 나도 관심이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들까지도 눈여겨보시면은 여러분들에게 많은 기회가 되고 많은 힌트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 텐데, 자, 우리 좋아요, 자, 좋아요 한번 누르는데 여러분들 0.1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자, 0.1초 만에 한 번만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따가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은 구독도 한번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조기 대선이 확정이 돼가지고, 자, 40 며칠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제 대통령 선거가 40 며칠밖에 안 남았는데, 자, 지금 압도적인 1위 후보죠. 자, 1위 후보, 자, 이재명 후보가 지금 계속해서 여러 가지 정책 공약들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관련해가지고, 자, 에너지라든지 아니면은 어떠한 이 AI, 그 다음에 탄소 중립, 자, 이런 부분들에 있어가지고 지금 강력하게 밀고 있습니다. 공약들을. 그래서 그 중에서 오늘 위너스가, 자, 어떤 부분에서 호재를 받았느냐, 자, 그거를 보게 되면은, 저희 탄소 중립 녹색 문명의 섬, 자, 바로 제주도입니다. 자, 제주도 관련해가지고 또 이제 공약이 나왔는데, 이재명 후보가 이제 전기차, 자, 전기차 충전 관련해가지고 이 부분에 대한 어떤 인프라를 확실하게 확충을 하겠다. 자, 이런 얘기를 하면서 관련주들이 수급을 몰리는, 자, 그런 경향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관심이 있으시겠지만은, 자, 이제 위너스, 자, 이 위너스 종목이, 자, 전기차, 자, 전기차 인프라 관련 테마로, 자, 엮이는 그런 종목인데, 자, 제주도를 이제 2035년까지 탄소 중립 선도 도시로 만들겠다라는 공약을 내세우면서 해상 풍력, 그 다음에 태양광 이런 청정 전력망을 구축을 하겠다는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린 수소, 자, 이제 전기차와 충전 인프라를 확충을 해가지고, 자, 친환경 모빌리티 100% 전환을 앞당긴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수급이 몰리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강조 드리는 게 뭐냐면은, 결국에는 우리가 수급이 들어오는 거. 자, 수급이 들어온다라는 얘기는 뭐다? 바로 주도 섹터. 자, 주도 섹터 또는 주도주. 자, 주도주로서의 자격을 갖출 수 있는 종목이다. 결국에는 힘이 센 종목, 강력한 종목이 되는 것인데, 우리가 아무것도 믿지 말고 다른 거 다 믿지 말라 그랬습니다. 제가 주식할 때는 돈만 믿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돈이 어디로 흘러 들어가는지, 자, 그 말은 뭐다? 수급이 어떻게 흘러 들어가는지, 자, 이런 것만 따라다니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기회를 계속해서 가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종목 드리는 거 있잖아요. 자, 종가 매매, 그 다음에 시초가 매매, 자, 이런 거 드리는 거, 자, 100%, 자, 100% 주도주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장전 관심 종목, 자, 9시 전에 딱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압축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매일매일 드리고 있고, 제가 영상 중간중간에 모든 영상, 자, 모든 영상의 중간에 그 날짜에, 자, 그 시간에 종목을 드렸다라는 거 전부 다 라이브로 찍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성과 인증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자, 오늘도 4월 23일인데 오늘 어떤 종목을 드렸었는지, 자, 이 부분만 잠깐 여러분들에게 확인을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4월 23일, 자, 오전 8시 57분입니다. 8시 57분이고 제가 이렇게 4월 23일 날짜 찍히는 거 확인시켜 드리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드래그 해가지고 이것은 스크린샷 조작이 아니다. 자, 포토샵이 아니라 실제로 채팅을 친 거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전 8시 53분, 8시 53분에 여러분들한테 딱 세 종목 오늘도 추려가지고 기록방에다가 다 기록해 놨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세명전기, 자, 대원전선, 그 다음에 가온전선 이렇게 세 종목 딱 추려가지고 내드렸으니까 여러분들에게 잠시 후에, 자, 오전장에 결과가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그거 다 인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원전선 먼저 보도록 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4월 23일 3.3% 시가 갭 띄우고 22.7%까지 약 19% 정도의 수익 구간을 내줬습니다. 자, 계속해서 강조드리지만은 절대로 여러분들 고점 욕심 부리지 말고 빨리빨리 위로 튀어줄 때 중간중간에 여러분들의 그릇에 맞게 분할 매도해야 된다. 이거 분명히 여러분들 계속 강조드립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각, 자, 분봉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오전 11시 48분 이렇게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전 11시 48분 이렇게 확인시켜 드립니다. 자, 두 번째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명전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명전기. 자, 4.2% 갭 띄우고 나서 상한가까지 이렇게 찍고 내려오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25% 자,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자, 시초에 크게 뛰는 종목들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빨리 그릇에 맞게 분할 매도하는 것이 장땡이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마지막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온전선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온전선. 자, 3% 갭 띄우고 17%까지 약 14% 정도의 수익 구간을 내줬다라는 거 확인시켜 드립니다. 자, 여러분 잘 확인하셨나요? 자, 매일매일 여러분들 진행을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매일매일 진행을 하고 있고 제 모든 영상에 자, 시간까지 그대로 라이브로 찍어가지고 보여드리면서 인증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식으로 추천 날짜, 그 다음에 포토샵 조작 아니라는 것까지 싹 다 인증을 해드리고 있고, 종가 매매 같은 경우에는 이따가 또 말씀드리겠지만은 제가 무료로 진행하는 무료 정보방에서 여기에서 인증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반드시 여러분들 관심 있으시면 확인을 해주시기 바라겠고, 여러분들의 의지만 있으면 누구든지 무료로 제공을 받을 수 있다는 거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분할 매도로 여러분들의 그릇에 맞게 딱딱 수익 챙겨서 나가시면은 누구든지 매일매일 손쉽게, 가장 손쉽게 계속해서 계좌를 불려 나갈 수 있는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여러분들 같이 참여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 문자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은 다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신뢰가 필요하고 확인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당연히 여러분들 신청하신다고 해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다 참여를 하실 수는 없습니다. 자, 인원 제한이 있으니까 자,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무제한으로 받을 수는 없다라는 말씀 드리겠고, 여러분들의 의지가 확실하신 분들, 그리고 절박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빠르게 여러분들이 신청을 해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왜 전부 다 받을 수는 없는지는 자, 이따가 후반부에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이따가도 다 말씀 한 번 더 드릴 거지만은 자, 이렇게 종가 매매와 시초가 매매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고, 자, 추천 날짜, 그 다음에 포토샵 아니라는 거, 자, 인증 싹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거 안 해주는 전문가 굉장히 많은데 저는 다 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종가 매매 같은 경우에는 추천 근거까지 다 제시를 해드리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의지가 있고, 자, 여러분들의 관심만 있으면은, 자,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아무도 강요하지 않습니다. 자, 모든 것들은 여러분들의 자유의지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신청만 하시면은 모든 것은 무료로 제공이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요. 자, 문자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에게 좋은 종목들 계속해서 제가 발굴해내고 있으니까 매일매일 꾸준하게, 자, 꾸준하게 욕심 없이, 욕심 부리지 말고 딱 분할 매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그릇에 맞게 꾸준하게 누적 수익 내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차트 분석 해보도록 할 텐데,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거래량, 거래 대금 터지면서 장대 양봉 나왔다는 것 자체가 지금 세력들이, 자, 세력들이 강력하게 지금 들어왔다라는 이런 근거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항상 차트 분석할 때 전체적으로 크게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거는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크게 볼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지금 위치, 자, 지금 이 위치 자리죠, 자리. 지금의 이 위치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고 의미 있는 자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자, 지금 21선과 11선, 자, 이 라인을 강력하게 돌파 안착하는 이런 흐름이 보였기 때문에, 지금 이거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미세하지만은, 자, 저점이 점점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추세 상승의 흐름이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앞에 있는 이 전고 저항 라인, 전고 저항 라인을 지금 오늘 강력하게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힘이 굉장히 강력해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저 앞에 있는 이 저항 라인, 이 저항 라인까지도 돌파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 앞에 있는 최고점, 자, 최고점에 이 라인까지도 결국에는 도전하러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명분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세력들이 명분이 있어야 끌어올리는 건데, 자, 장기적으로, 자, 장기적인 어떤 호재가 있느냐. 자, 지금 정책 관련주들이 지금 계속해서 수급을 빨아당기고 있잖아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 이 정책 관련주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조기 대선이 될 때까지도 계속 이어질 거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재명 대표가, 자, 이게 지금 1위, 압도적으로 1위인데 이재명 대표가 만약에 1위가 된다라고 한다면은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더욱더 호재로 치고 나갈 것이고, 만약에 당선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어떤 이런 환경적인 부분, 자, 환경적인 부분, 그 다음에 이 전기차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수요라든지 어떤 파이가 점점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전기차 인프라, 자, 전기차 충전 인프라는 계속해서 확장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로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고점에서 지금 쭉 내려온 다음에 밑에서 매집하고 다시 올리려고 하는 이 초입부, 자, 이 초입부 변곡의 상승 변곡의 초입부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무조건 이 종목을 공략을 하는 것을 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만약에 내가 지금 여기, 자, 이 구간에서 물려있다. 내가 지금 물려있다. 자, 그러면은 내가 이거로 올라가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대응을 시켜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신규로 공략을 하실 분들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 마찬가지입니다. 자, 대응 전략을 무조건 짜놓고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신청하시는 분들, 자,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라고 한다면은 제가 항상 작성을 하는 자료가 있습니다. 이렇게 폼 형식으로 제가 작성을 하는 것이 있는데 매일매일 최신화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반드시 참고를 하면서 매매를 하면은 크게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가진 종목이 좀 속을 썩인다. 자, 그러면은 마냥 기다릴 것이 아니고요. 자, 언제쯤 올라올 수 있는지, 자, 그리고 내가 지금 이거를 언제 추가 매수를 하는 것이 나을지, 아니면 오히려 비중을 줄이는 게 나을지 등등등, 자, 확실하게 진단을 받으면서, 자, 보유를 하든지 아니면 뭐 매매를 하든지, 자, 잘라내든지 그걸 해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내가 가진 종목이 수익 중인데, 자, 5% 먹고 팔아버린다. 3% 먹고 팔아버린다. 자, 근데 팔고 나니까는 100%가 가더라. 자, 이런 거는 또 실패한 매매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목표가를 잡아야 되는지, 자, 이런 걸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반드시 미리미리 어떤 수익 극대화, 자, 수익 극대화와 리스크 최소화, 자, 리스크 최소화에 대한 이 전략, 이것들을 반드시 준비하는 거를 습관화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제공하고 있는 종목 상세 대응 전략 폼이고요. 자, 이렇게 종목명 써드리고 여러분들이 매수가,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의 포지션, 어떤 포지션으로 가져가야 될지 기준을 명확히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매수가와 매도가, 자, 목표가, 그 다음에 어디에서 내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자, 여러분들의 포지션에 맞게 상세하게 제시를 해드리고 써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아까 말씀드렸죠. 어떤 시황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 종목이 앞으로 어떤 식으로 될지, 자, 제가 직접 코멘트를 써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제시를 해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어떤 목표가 설정이라든지, 자, 혼자서 매매하는 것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상세한 대응 전략 참고를 하셔가지고 매매를 하시는 거를 적극적으로 권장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 정실장만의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이 서비스, 자, 이 서비스가 뭐다? 바로 이 종목에 대해서, 자, 이 세력들의, 자, 세력들의 적정 주가, 자, 세력들이 생각하는 이 평단가, 그리고 적정 주가, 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계산을 할 수 있는, 자, 이 엑셀 파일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여러분들한테 매일매일 최신화 해가지고 자료 작성해 드리는 거, 자, 여기에 다 제가 계산해가지고 작성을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종목명에다가, 자, 현재가 여러분들 입력해 주시고, 그 다음에 5년 가중 평균 적정 주가, 이렇게 적정 주가가 이렇게 저절로 계산이 돼가지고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업종 평균 PER, 그 다음에 총 주식수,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시가총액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그냥 넣기만 하면은 바로 계산이 돼가지고 나온다. 자, 그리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설명서, 사용법 이렇게 다 확실하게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해가지고 다 마련해 놨으니까 이거 자료 엑셀 파일 필요하신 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대응 전략 자료 신청하신 분들에 한해 가지고 같이 첨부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혼자 하셔도 상관이 없는데, 자, 이런 식으로 대응 전략 자료 받으셔가지고 매매를 하시면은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여러분들이 의지만 있으시면은 여러분들이 확실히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한 의지, 그리고 전문가의 도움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 제 의견도 한번 참고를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에게 노크를 해주시면 되겠고, 자, 100% 무료로 진행이 된다라는 거, 그리고 세력들의 평단 계산기, 자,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활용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많이 받으셔가지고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형형색색 알록달록이 있는데, 자, 제가 이거를 이제 설명란, 자, 영상의 설명란이라든지 아니면 고정 댓글란에다가 이걸 올려놓을 겁니다. 자, 올려놓을 건데, 우리 스마트폰으로, 자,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자, 맨 위에 있는 이 노란색, 자, 노란색 링크를 딱 클릭을 하셔가지고 들어가시면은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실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간편하게 활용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좀 전에 제가 매일매일 드리는 이 시초가 매매, 장전 시초가 매매는 자, 영상 중간에 인증을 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종가 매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라이브 텔레그램 정보방 운영을 하고 있는데, 자, 요것도 무료로 여러분들이 클릭 한 번만 하면은 누구든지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관련해 가지고 잠깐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무료 정보방, 자, 무료 정보방에 여러분들이 들어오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항상 매일매일 특징주들, 자, 특징주들을 섹터별로, 자, 섹터별로 나눠가지고 항상 이런 식으로 뉴스 링크까지 포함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싹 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리를 해드리고 있고, 자, 오전, 오후, 자, 두 번에 걸쳐가지고 항상 이런 식으로 여러 차례 여러분들이 어디 어디 찾아다닐 필요 없이, 자, 종목 찾아다니고 자료 찾아다닐 필요 없이 한꺼번에 제가 정리를 해드리고 있고, 이런 식으로 주식 테마맵 형식으로, 자, 테마맵 형식으로 확실하게 정리를 해드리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자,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게, 자, 보시기 편하도록 표 형식으로 싹 정리를 해가지고 깔끔하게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입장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주식 매매함에 있어가지고 가장 필요한 정보들, 필수 정보들을 자, 얻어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들어가시는 방법은, 자, 좀 전에 보여드렸던, 자, 이 알록달록에서 세 번째, 자, 이 녹색, 자, 녹색의, 자, 이 소통방 채널, 자, 링크를 클릭 한 번만 하시면은 입장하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차트 분석이라든지 어떠한 종목 분석, 자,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다, 아니면은 뭔가 주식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 라고 하시면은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종목명을 적으셔가지고 저한테 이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이 위에 링크에 있는 자, 무료 텔레그램 소통방 여기에다가 다 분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많은 분들이, 자, 구독자분들이 차트 분석을 다 의뢰를 하고 계시니까 여러분들도 많이들 참여를 하면서 여러분들의 실력도 키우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계좌도 계속해서 우상향시키는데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종가 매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이렇게 검색하는 돋보기가 있습니다. 자, 돋보기, 자, 이걸 클릭하시면은 검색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여기다가 종가라고 이렇게 딱 쳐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그동안 드렸던 종가 매매 종목들, 자, 이런 식으로 항상 여러분들에게 모든 것을 다 인증해드리고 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인증이 들어간 그 영상 찍은 거 이렇게 그대로 다 실시간으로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여기에서 내가 확인하고자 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슬슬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할 텐데, 자, 여러분들이 가진 종목에 대한 어떤 대응 전략, 자, 대응 전략이 필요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해당 종목명 이렇게 적어가지고 보내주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내가 진짜 수익을 욕심 없이, 자, 욕심 없이 꾸준하게 내보겠다, 관심이 생겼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 관심 종목 받으시는 분들, 자, 아무도 강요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모든 것은 여러분들의 자유의지대로 하시면 되는 거고, 여러분들이 제 종목을 받으면 무조건 대박이 난다, 자, 요런 거는 없습니다. 자, 제가 다 떠먹여 드리기는 하겠지만은 잘 씹어가지고 소화를 시키는 거는 결국 여러분들의 몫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의지만 있으면은, 자, 여러분들의 의지만 있으면은 제가 끝까지, 자, 끝까지 도와드릴 준비는 되어 있다라는 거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자, 이렇게 관심 종목 드리는 거, 자, 모든 분들이 다 받으실 수는 없습니다. 자, 그 이유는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몰리면은 이런 수급 왜곡 현상, 자, 수급의 왜곡 현상, 자, 이런 것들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자, 개미털기, 자, 개미털기가 나타날 수가 있고, 자, 세력들이 눈치를 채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한정된 인원들만, 자, 한정된 인원들만 제가 받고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의지가 확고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내가 좀 절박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내가 절대로 욕심 부리지 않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만 빠르게 여러분들이 노크를 해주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만약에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다, 자, 그러면은 가장 의지가 강력하신 분들이고 여러분들이 가장 성공에 가까이 다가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와 끝까지 함께 소통을 하시면서 꾸준하게 안전하게 달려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여러분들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